네, 세 번째 수업은 우리 지방의회의 어떤 사무국, 뭐 지방의회는 항상 사무조직들이 이제 뭐 사무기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시도의회의 어떤 사무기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시군구 자치구에도, 그죠? 시군 및 자치구에도 의회 사무기구가 있는데, 이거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원래 이제 이게 그 지방의회는 의회 행정사무를 처리하고 또 의원들의 의정활동이라든지 회의활동을 보조하기 위해서 조례로 제정하는 바에 따라서 각급 지방의회별로 각각의 어떤 사무기구를 설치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도에는 우리가 사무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시군 및 자치구에는 사무국 또는 사무과를 두고 있는데, 사무기구에는 이제 뭐 그 사무처장 혹은 사무국장, 사무과장, 또 전문위원들, 사무직원들을 두도록 하고 있고, 전문위원은 우리가 의사진행을 보좌하기 위해서 상임위원회마다 이렇게 뭐 이 사람들을 두고 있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꼭 서울특별시의회, 뭐 대구광역시의회 다 달라요. 왜냐면 규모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거는 우리가 뭐 일정하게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일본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본에는 자, 지방자치법 183조에서 도도부현 의회에 의회 사무국을 두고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도도부여에는 사무국을 설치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종촌 의회에는 조례가 제정하는 바에 따라서 의회 사무국을 둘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의회 사무국에는 뭐 그 사무국장이라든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또 서기라든지 그 밖에 직원을 두고 의장이 임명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의회 사무국은 지방의회의 사무를 처리하고 자주적인 어떤 활동을 하기 위한 지방의회 독자적인 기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도도부현의회의 경우에는 지방자치법상의 어떤 필수기구이고, 시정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례로 이렇게 정하도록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의장이 임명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은 지방의회의 어떤 사무기구의 어떤 배치와, 그죠? 구성은 의장에게 권한이 주어져 있고, 의회 의장은 사무국장과 서기장 또는 서기, 기타 직원의 임명권을 행사할 수 있다. 지방자치법 138조 5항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지방의회의 어떤 그 인사권, 이게 상당히 문제가 이제 되거든요. 한국에서의 어떤 지방의회 인사권이라는 것 자체가, 뭐, 인사권 독립이 이제 상당히 많이 돼야 돼요. 물론 뭐 이게 지방자치법의 전부 개정안의 어떤 이런 내년 1월 달에 우리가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불과 몇 달, 그죠? 남아있지 않습니다만은, 이런 시행을 앞두고 보통 이제 뭐 다른 우리가 도의회에서 제도의 안착을 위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뉴스를 보니까, 지금까지는 우리 지방의회는 지방자치단체장이 집행부 공무원에게 사무 업무를 겸할 수 있도록 했어요. 내년부터는 인사권의 독립으로 인해서 지방의회 의장이 의회 사무직원의, 그죠? 임명과 해임, 복무, 징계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의정 지원 차원에서 배정되는 어떤 우리가 정책 지원 전문 인력의 명칭을 지금 우리가 전문위원이라는데 의정지원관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지방의회가 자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정지원관은 조례의 제정과 개정이라든지 행정사무감사, 예산심의와 결산검사 등의 어떤 공적 의정활동 지원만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방자치법의 전부 개정안이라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 지방자치 발전에 역할을 강화시킬 수 있는 뭐 그런 어떤 내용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구시의회 또 여기에 뭐 발을 맞추어서 이렇게 조금 지방의회 위상 강화라든지 우리 의원님들의 또 어떤 역할을 확대할 수 있는 또 어떤 아주 이렇게 품격 있는 의회가 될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이제 분리형 어떤 기관 구성의 상호 견제와 균형의 원칙에 따라서 의회 사무 기구의 인사권을 의회에 기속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집행기관에 대한 지방의회 독립성과 자율성을 보장하는 의미를 지닌다. 그래서 인사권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 진작 우리가 지방의회 인사권을 독립을 시켜 줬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상당히 많이 낮은 편이다, 늦은 편이다. 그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조금 더 이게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본의 이제 이 경우에도 지방의회 사무기구의 인사권과 관련해서 문제점은 항상 있습니다. 인사권이 독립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문제점이 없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의 어떤 지방의회 사무기구의 인사권에 관련된 문제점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인사교류제도라는 게 있어요. 인사교류제도. 응? 인사교류제도는 훨씬 이렇게 어떻게 말하면 긍정적인 거죠. 그죠? 중앙과 지방, 그 다음에 기관과 기관끼리 했던, 그 다음에 정부와 민간끼리 했던 인사교류를 통해서 다양한 어떤 분야의 이런 실상을 파악하게 하고, 또 어떤 그 인사교류를 통해서 지식의 확충도 우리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의 인사교류라는 것 자체가 훨씬 더 이게 장점이 많습니다만은, 그죠? 자, 일본에서의 어떤 인사교류 제도가 집행기관 소속의 공무원이 지방의회에 파견이 되지 않습니까? 인사교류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지방의회 어떤 사무직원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파견돼 가지고 지방의회 가서 일을 합니다. 하지만은 이게 소속 자체가 집행기관이잖아요. 집행기관이다 보니까 자치단체장의 명령에 더, 그죠, 복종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방의회 어떤 파견에 가가지고 사무직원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의원들이 의정활동에 필요한 각종 정보를 부탁했을 때 이걸 능동적으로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또 집행기관의 어떤 잦은 인사 이동에 따라서 그 파견 왔던 기관 공무원들이 또 다른 뭐 자기 집행기관으로 이전해버리면, 그죠? 이직해버리면은 우리가 정보를 통해서 계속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잦은 인사 이동에 따른 장기간의 어떤 전문성을 갖춘 유능한 의회 사무 직원을 확보하기 어렵다는 점도 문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의회 사무 직원이 아무래도 집행기관이 힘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행기관을 의식하면서 사무의 중립성과 일체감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문제점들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어떤 이런 지방의회 사무기구와 관련된 인사권의 가장 문제점은 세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파견되어 있는 집행기관의 소속 공무원이 의원이 요구하고 있는 정보를 잘 제공하지 않는다. 두 번째, 잦은 인사 이동에 따라서 어떤 전문성을 갖춘 유능한 어떤 의회 사무 직원을 확보하기 어렵다. 그리고 의회 사무직원이 집행기관을 의식하면서 사무를 보기 때문에 중립성과 일체감이 조금 부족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도쿄도 의회에서는 우리가 보시면 도의회 의원 정수 127명을 조금 넘는 사무국 직원 정수 130명을 이렇게 가지고 있지만은 도도부현 의회 전체에서 평균은 전자에 대한 후자의 비율 자체가 2011년 7월 1일 기준으로 약 74.8% 정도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의원보다 사무국 직원 정수가 적다는 거예요. 자, 표 2-7에 보시면은 정촌의회의 경우에는 의회 사무국이 미설치되어 있고 겸임 직원이 의회 사무국 기능을 분담하고 있는 곳도 6곳이나 있다. 그래서 의회당 평균 사무 직원 수가 2.5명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자, 여기 정촌의잖아요. 정촌의회. 정촌의회 같은 경우에는 의회당 평균 사무국 직원 수가 2.5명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무국장 서기장은 전임, 그 다음에 겸임도 있고요. 직원 서기도 겸임이 313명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설치는 6개. 자, 이렇게 해서 일본의 이 시와 정촌의 사무국의 어떤 직원 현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여기 보시면 의회 사무국의 어떤 예인데 도쿄도 의회 이제 의회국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의회국이 있고, 그 다음 관리부, 그 다음에 의사부, 조사부 이 세 가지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지금 뭐 여기 들어가도 <laughs> 한글로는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뭐 관심 있는 분은 여기 도쿄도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고, 요게 이제 도쿄도 의회 의회국인데, 자, 관리부에는 비서과, 의장이라든지 부의장의 비서 등, 그죠? 이 뭐 이런 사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총무과, 그죠? 총무과가 있고, 의회 자산공개라든지 인사복리후생, 그 다음에 도의회 정보공개에 관한 사무, 경리과, 그죠? 예결산 회계에 관한 사무, 홍보과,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홍보과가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이 의정활동 어떻게 했는지를 우리가 뭐 시민들에게 알려줘야지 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의사부에 보시면 의안법제과가 있습니다. 이게 청원 및 진정에 관한 사무, 의원 제출 의안 입안 심사, 법적 및 제도적 검토, 의사과, 본회의 및 위원회 운영보좌, 그죠? 기록 담당 부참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사부, 여러 가지 어떤 전문적인 조사, 의안과 관련되어 있는 기타 전문적 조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의 제도, 왜? 외국의 제도를 많이 이렇게 또 연구를 해야지 실정에 맞게끔 또 도입할 수 있는 제도는 또 도입을 해야 되니까요. 이런 것들. 그 다음 조사 담당 과장, 부참, 그다음 도서관, 의회 도서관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관리부, 의사부, 조사부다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저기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지금 일본의 지방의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방의회 사무국은 제가 특별히 뭐 이렇게 담아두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서울특별시의회 사무국이 제일 크잖아요. 한국에서는 지방의회 중에서는. 그래서 사무처장이 있습니다. 보통 사무처장은 지방에서는 2급이나 3급이 담당하는데 서울은 1급이 해요. 그죠? 그리고 부산은 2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제가 보고 있는데, 그 사무처장 밑에 뭐 공보실, 그리고 의정 담당관, 의사 담당관, 그 다음에 정책연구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문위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직원이 이제 보통 한 70명 정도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훨씬 많아요. 한 152명 정도 이렇게 있는 걸로 제가 지금 뭐 인원이 조금 더 이렇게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150명, 제가 저번에 확인했을 때 보니까 152명 정도 이렇게 담당을 직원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뭐 공보실에는 공보 담당, 홍보 자료 담당 이런 것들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의정 담당관 있지 않습니까? 의정 담당관에 보면은 우리는 이제 총무 담당 이런 게 조금 나와 있는데, 이게 뭐 다 제가 필기를 해둘 필요는 없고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조금 보시면 되고요. 총무 담당, 그 다음에 뭐 기획 예산, 그 다음에 어떤 예산 편성하는 거, 결산하는 거, 재무회계, 시설관리 이런 게 이제 의정 담당관에 포함되어 있는, 의정 담당관에서 그래서 총무, 기획 예산, 재무회계, 시설관리 네 가지의 어떤 하위 파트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의사 담당관에는 의사 담당해가지고 의사 운영 계획 수립이라는 이런 것들의 내용이에요. 정기에 임시에 소집하는 거, 뭐 하여튼 이 회기 관련해가지고 내용들이 많이 이제 포함되어 있고, 의안 담당이 있어요. 그죠? 각종 의안 처리라든지 질문, 뭐 의결 문서, 청원 접수, 의안 요구 자료 처리, 여기 의안 담당이고, 그다음 법제 지원 담당이 있어요. 진정서라든지 자치법규, 뭐 법제 지원에 관한 사항, 그다음에 어떤 학술 연구 용역수에 관한 사항이 있고, 그럼 기록 담당, 회의록 작성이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정책연구실에는 뭐 정책 1담당, 2담당 두 개가 있었는데, 운영, 그죠? 정책 및 사업 분석 평가 뭐 이런 게 있고요. 정책 2담당도 뭐 예산 결산, 당연히 이건 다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전문위원실에는 뭐 그 주로 이제 우리가 조례, 예산, 청원 뭐 이런 관련 안건에 대한 검토하고, 그다음에 뭐 의안을 비롯한 여러 가지 어떤 소관 사항에 관한 자료 수집이라든지 조사 연구, 그다음에 소속 위원회에 대한 어떤 자료 제공이라든지 위원회 의사 진행 보좌, 위원회 주관 공청회, 뭐 세미나 간담회, 뭐 친선 교류 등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사무감사, 조사 계획, 결과 보고서 이런 것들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이제 우리가 그 광역 의회는 이렇게 운영되고 있고요. 그다음 기초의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에. 기초의회는 이것도 뭐 이건 다 다릅니다만은 안산, 그죠? 안산시의회 보면은 뭐 사무국은 사무국장이 있고, 그다음에 홍보 담당, 의전 담당, 의사 담당, 뭐 전문위원 해가지고 한 25명 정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표준 정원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시군 자치구의 표준 정원 기준을 뭐 보면은, 자, 이게 시군 자치구가 표준 정원이 보통 20명 정도 돼요. 20명 정도 되는데, 그 30인이 초과하는 데가 24개, 뭐 20인 이하도 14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쭉 이렇게 보통 한 20명 정도다. 그죠? 그러니까 이 기초자치단체 사무국의 이 조직 구성원 수는 평균 한 20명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방의회 어떤 사무국이라는 자체가 실질적으로 지방의회의 어떤 이 활성화를 위해서는 상당히 조금 많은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 사건의 어떤 독립도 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또 그 이 사무국에서 일하고 있는 뭐 이 직원들의 어떤 자정, 뭐, 그죠? 뭐 교체, 그리고 또 이렇게 전문위원들의 숫자도 조금 뭐 부족하고 해서 이 지방의회 의원들의 어떤 자질을 확대시키고 전문성을 강화시키려는 기반적인 어떤 요소가 좀 부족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방의회 사무 기능을 조금 활성화를 좀 시켜야 되는데, 이게 이제 기관 통합형인가 기관 분리형인가에 따라서 좀 다르게 적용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관 통합형, 우리나라는 뭐 기관 분립형 아닙니까? 기관 통합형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의회 의장이 시장을 겸임하고 의회 의원이 사무직을, 그죠, 통제하고 집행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구태여 의회 사무직원의 임명권을 집행기관과 분리한다거나 별정직으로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과 같은 기관 분립 또는 대립형은 집행기관과 의결기관 간의 관계를 견제와 균형을 그 본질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상호 권력관계가 대등하고 독립적이고, 그리고 각각의 의회와 또 집행기관이 자율성이 보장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자율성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지방의회 사무직원의 임명권은 당연히 분리돼야 되는 거죠. 당연히 이거는 지방의회 의장이 임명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구분되게 운영되어야 된다는 점을 전제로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한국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고, 내년부터 이제 이게 가능해집니다만은, 그래서 지방의 어떤 기능을 강화시키고 좀 더 바람직한 어떤 의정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사무직원의 어떤 기능은 더 활성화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야지 이게 전문성과 창의성, 공공성이 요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같이 기관 분립형을 취하고 있으면서 사무직원을 일반직으로 하면서 임명권은 집행기관장이 지니고 추천권은 의회 의장이 갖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모순점이 있다. 그래서 사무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방안은 좀 더 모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무국은 뭐 대부분 끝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 보시면은, 자, 일본에서 보시면 의회 사무국의 어떤 그 별도로 의회 부속기관으로서의, 그죠, 의회 자문기관을 설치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현행 법령에는 명문의 규정이 없어요. 따라서 이 일본의 지방의회에서 의회 사무국과 별도로 자문기관의 설치는 불가하다는 소극적 해석이 이제 많이 이제 이루어져 오고 있었는데, 그 때문에 법령에서 명확히 의회 부속기관이 설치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는 견해도 나타나고 있는 게 뭐 지금의 현실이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의장의 어떤 사적 자문기관이 설치가 되거나 또 의회에 적용되는 정보 공개 조례 겸해서 관련하는 기관이 설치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도쿄도 의회에서 도쿄도 의회 정보 공개 조례 기초에서 의장의 지명에 따라서 의원이 선임한 의원으로 구성된 정보 공개 추진위원회가 설치되어 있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뭐 우리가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유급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그래서 이 한국의 어떤 지방의회가 조금 더 발전되기 위해서는 오늘 이야기했던 위원회라든지 또 지방의회의 어떤 <clears throat> 사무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일본의 지방의회를 보고 조금 참고해야 돼서 개선해야 될 부분들은 조금 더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는 뭐 일본의 지방의회 권한, 그죠? 입법에 관한 권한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뭐 여러 가지 그 이 자치사무하고 법정수탁사무라든지 지방공공단체 사무, 뭐 재정에 관한 권한이라든지 이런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을 뭐 그 다음에 감시, 뭐 그런 내용들, 뭐 일본의 지방의 권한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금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고, 그다음에 지방의원의 보수, 그죠? 수당, 이런 것들도 조금 해서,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실질적으로 여기 보면 재미가 있거든요. 보수가 얼마 받는지. 자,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서 다음 주 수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일본의 지방의회는 끝내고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좀 발표를 하는 그런 어떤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